또 다이빙하러 갑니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Flying, get on board. We're fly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flying on top of the world.
오전 다이빙 끝나고 점심시간입니다. 어제 먹었던 식당이었는데요. 어제는 삼겹살, 오늘은 닭볶음탕이 나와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일주일 만에 먹는 한식이라 더욱 맛있더라고요. 밥을 다 먹고 오후 다이빙에 갑니다. 어느덧 준서도 적응해서 다이빙을 즐거워하더라고요. 드디어 처음으로 모두가 함께 다이빙을 합니다. 장비가 무게가 있어서 입수할 때 살짝 어려웠지만 용기 내서 크게 한 발짝 내디디면 시원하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전에는 물속에서 입으로만 숨쉬는 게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배우고 나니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숨쉬는 것이 전혀 불편하지 않았고 움직임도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종성부력만 잘 잡는다면 거북이처럼 유유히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물고기와 산호들을 구경하면서 바다를 탐험하는 게 정말 즐겁더라고요. 꼭 자격증이 아니더라도 살면서 한 번쯤은 해볼 만한 취미인 것 같아요.
성공해서 기쁜 준서. 카메라 앞이라 괜히 아닌 척한다.
와, 신기하다. 일단 딱 써야겠다.
이게 안 나와. 콩깍지야.
자신감 상승.
콩깍지. 바닷물하고 섞였어.
다이빙을 마치고 나오는 그들. 준서도 결국 잘 들어왔다. 진짜 잘생겼다.
다리를 찍어요.
와, 햇빛에 나와봐, 나와봐. 이야, 씨, 기가 막히네.
<laughs> 심지어 여기가 더 하얀데?
이야. <laughs> 이야.
사진 사진도 찍어줘. 아, 큰일 났다. 선생님하고 강사님하고 같이 사진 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 말해야 되는 거야.
네.
오늘도 프로 유튜버 병찬 영상 찍는.
다이빙을 계속 하면은 어차피 자주물 쌓이고 하니까. 그래서 나는 이집트에 있을 때 거의 그냥 밤마다 사람들하고 밥 먹고 약간, 그리고 우리처럼 온 사람들을 또 대접을 해줘야 돼. 그게 서비스직이니까. 그래서 막 같이 밥 먹고.
그것도 같이 쪄서 주, 주면 되지.
그거랑
망고랑 그러니까 물맷돌이 내가 만약에 이번 주에 하러 가 줘야 되는데 그 이번 주 그거 주차
할 거면은 그냥 저녁 예배 하는 사람들만 챙겨주거나.
어 그거랑 그냥 학원
이분한테 이따
우리 그거라서 어 에이 아니 그.
여기는 가오 뭐더라? 뭐 어쨌든 쇼핑몰이에요. 어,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 하나 살까? 진짜 많이 들어있네.
응? 환타 뚜껑이 흰색이네? 아, 환타가 아닌가?
으로.
안 돼요.
역시 또 눈탱이 당했나 안 당했나 한번 봐야죠.
어?
여기가 훨씬 비싸네.
와, 훨씬 비싸.
이쁘긴 하다, 근데 이런 거.
너무 비싸. 근데 퀄리티가 다르긴 하네, 형. 근데 중요한 거는 가격도 있네요.
가격도 있다.
예쁘긴 하네.
야, 이게 구십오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
형, 이런 것도 예쁘다. 이런 것도 예쁘지 않아?
아니, 무슨 과자를 요만큼이나 사. 하지만 맛있게 먹어야지. 아... 뭔지 모르지만 돈을 거는 중. 관심 있는 준하니. 어딜 가는데 그렇게 꾸미시나요?
누구 만나러 가는 건가요?
스킨 로션밖에 안 발랐는데요.
누구 만나러 가는 건가요?
형.
가...
그건 뭐 바르는 거야?
이거?
음,
오일 컨트롤러.
와,
뭐가 좋은 거야?
개기름 안 나오고.
이제는 오일까지 컨트롤 해버리는 거야?
왜 개기름이야? 그냥 기름하고 뭐가 달라?
모르.
관리하는 남자 아님?
근데 관리하는 남자친구 왜 화장품을 쓰레기통에 놨어?
대답해줄 가치도 없어?
끄면 그만.
잘생기긴 했다.
준하이도 잘생겼어.
안 물어.
이쁘다.
일 점 사.
마지막 날에 집에 가는 최병찬 씨와 이준환 씨. 손을 흔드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다.
오, 세부 막탄 공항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무게 재는 곳이 어디 있을까요? 캐리어 무게를 좀 재봐야 되는데. 준서야, 무게 재는데 찾았어?
뭐라고?
무게 재는데 찾았어?
아니?
안 찾았어? 이십 킬로그램가 넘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준서. 준서야, 넌 할 수 있어. 다음엔 배낭을 챙겨보자. 할 수 있어. 공항에 너무 일찍 도착해버린 우리. 열심히 핸드폰 하는 중. 한 시에 연락을 했지만 열지 않았음. 배고파. 마지막 점심은 버거킹으로. 메무우리 프로 유튜버 리 더블 와퍼. <laughs> 준한 준서와 함께했던 팔 일간의 필리핀 여행. 유난히 웃을 일이 많았던 행복한 여행이었어요. 한국 가자. 짧은 기간이었지만 많은 일이 있었던 만큼 서로를 더 알아가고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잘 놀았다.
여행 횟수가 늘어갈수록 호기심과 모험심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가보고 싶은 나라들도 더 생기고 경험했던 시간들도 소중하고 그래서 더 떠나보겠습니다. 국내든 해외든 어디든지 발걸음과 시선이 닿는 대로 가보려고요. 두려운 마음은 잠시 접어두고 현재를 즐기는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언제나 후회 없는 여행을 하길.
아, 잘 놀았다. 다음엔 어디 가지?